네, 오후 3시입니다. 애들이 여기다 쉬를 했네요. 여기다 쉬를 했고, 지금 애들 데리고 나왔는데 3시, 오후 3시입니다. 잠깐 애가 볼일 보고 있어요. 지금 볼일 보고 있어가지고 저기서 볼일 보고 있어요. 우리 진순이는 볼일 안 보고 옷 좀만 놓고 가고, 아휴, 저는 충분히 놀라고 여기 앉아있어 됐어. 아유, 빨리 날씨가 좀 따뜻해져야 이걸 어떻게 좀 제대로 비닐을 좀 정리 좀 하고 그럴 텐데, 아직 여기가 바람이 세게 불어서요. 제가 이게 장사하던 산발이에요. 이게 산발이고, 이제 이게 빵꾸가 나가지고, 이것도 지금 보험료는 계속 내고 있어요. 보험료 계속 내고요. 살아있어요, 나무. 언제 재활해서 언제 다시 하려고 살려놨어요. 아, 작년에 너무 얼음을 못 걷고 어지러워 가지고 이걸로 다 좀 운동 좀 했죠. 이거 서 있는 거, 이거 여기 서 있는 걸로 좀 운전 좀 잡고 했는데, 날이 좀 따뜻해져야 좀 닦고 다시 좀 재활 운동을 하죠. 얼른 가자고 낑낑대네요. 불 본 거 이제 담아서 갖다 버려야 되네, 참. 우리 애기도 울고 난리 났어요.